삼성 라이온즈로 바뀌었습니다. 김승현 투수가 그 역할을 맡아야 하고요. 자, 초구를 던졌습니다. 스트라이크로 김현수와의 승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아, 구자욱 선수가 오랜 기다림에 응답을 했고요. 이 주역들이 이번 이닝 정말 많았던, 특히 베테랑 선수들이 돋보였던 삼성 라이온즈였습니다.
그렇죠. 역시 이제 팀이 위기에 빠졌을 때는 베테랑들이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오늘 한 이닝에 7회 초에 정말 폭발을 했고요.
네. 자, LG 트윈스의 7회 말도 뭐 당연한 말씀입니다만 중요하고요. 3, 4, 5번 타순이 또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
네. 그러면서 이제 오랜만에 1군에 올라온 김승현이 마운드를 이어받았는데요.
아, 굉장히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.
네.
150km.
김승현 선수가 27일 날 엔트리에 들어왔으니까 이번 시리즈 앞두고 거의 3년 만에 이제 1군이거든요.
예.
팔꿈치 수술로 오랜 재활을 했고.
자, 원투의 카운트에서 김현수를 상대합니다. 때렸습니다. 땅볼 투수에게 직접 되돌아갑니다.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김승현이 정리합니다. 김현수를 돌려세우면서 원아웃. 걷어올렸습니다. 왼쪽 높게 갑니다. 좌익수 피렐라. 이 타구를 또 한 번 물러서면서 정리합니다. 자, 오늘 어렵지만 어쨌든 다 잡아주고 있는 피렐라고요.
네.
투아웃입니다.
경기 중반 넘어서면서 피렐라 오늘 아주 바쁩니다.
때렸습니다. 땅볼. 인플레이 타구 건져냅니다. 세 번째 아웃카운트로 이어집니다. 1467일 만에 기다림, 라이온즈를 위한 홀드가 김승현 선수 오랜만에 기록되는 순간입니다.